오늘은 별무리 공작소와 함께 대장을 찾아라 놀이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학생들은 교실 중앙에 동그랗게 원 모양으로 섭니다. 학생들 중 원하는 학생 한 명을 뽑아 탐정의 역할을 부여합니다. 탐정은 안대로 눈을 가립니다. 만약 안대가 없다면 탐정을 잠깐 교실 밖으로 나가게 하여도 좋습니다. 다음으론 탐정에게 들키지 않게 나머지 학생들 중에서 대장을 한 명 뽑습니다. 탐정이 안대를 벗거나 교실 안으로 들어와 원 중앙으로 들어오면 놀이가 시작됩니다. 놀이가 시작되면 대장은 제자리에서 다양한 동작으로 움직이고 나머지 학생들은 대장의 동작을 따라합니다. 이때 나머지 학생들이 모두 대장만 뚫어지게 쳐다본다면 탐정에게 대장의 존재를 쉽게 들켜버릴 겁니다. 그리고 탐정은 친구들을 관찰하며 누가 대장일지 추측하고 찾아냅니다. 놀이가 진행되고 탐정은 대장이 누구인지 알 것 같다면 손으로 지목합니다. 세 번의 기회 안에 탐정이 대장을 찾아낸다면 탐정의 승리로 놀이는 끝이 나게 됩니다. 만약 대장을 찾지 못한다면 나머지 학생들의 노-, 승리로 놀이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때 대장의 존재를 끝까지 밝히지 않는 것도 재밌는 놀이 방법입니다. 다음은 대장을 찾아라 심화 버전으로 놀이에 익숙해지면 할 수 있는 버전인 움직이는 대장을 찾아라 놀이입니다. 모든 규칙은 조금 전에 해보았던 대장을 찾아라와 동일합니다. 다만 이 놀이에서는 학생들과 대장이 교실을 자유롭게 돌아다닙니다. 이때 나머지 학생들은 대장의 동작만 따라하면 됩니다. 대장이 움직이는 곳으로 뒤를 따라가거나 대장이 있는 곳으로 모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거리두기를 꼭 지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놀이 규칙을 잘 알겠나요? 그럼 지금부터 대장을 찾아라, 움직이는 대장을 찾아라 놀이를 시작해볼까요?